안녕하세요. 저는 복지관 영상 촬영반 서기만입니다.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동는 김월수라고 합니다.
예, 원래 연세가 얼마입니까?
85이에요.
네. 아유, 연세보다 많이 젊어 보이시고 건강해 보이시는데. <laughs> 예.
아유, 그렇지도 않아요.
오늘 복지관에 봉사를 오셨습니까?
네.
예. 무슨 봉사하시죠?
밥 주는 봉사하고 있어요.
예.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죠?
가족관계는 뭐, 우로 아들 둘, 밑으로 딸 둘.
예. 아니, 사남매인데 지금 다 옆에 멀리 있다 하는 소리 들었는데.
아니요. 큰 아들은 대전에 살고, 또 작은 아들은 인천에 살고요.
예. 예.
또 큰 딸은 계룡에 살고, 또 막내 딸은 수년대 또 서울에 살아요.
예. 아, 수녀예요?
예, 수녀예요.
아, 그러면은, 월수 형님도 종교가 천주교겠네.
예, 천주교예요.
예, 그럼
우리 황씨네 집안이 전부 다 천주교예요.
혹시 젊은 시절에 시집살이는 없었나요?
아유, 썰이 뭐 옛날에야 뭐 그냥 그래 살았죠 뭐. 자, 지금 모두 이렇게 즐겁게 저거지.
예.
옛날에는 어른들 겁나고 뭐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그냥 사는 길하고 살았지 뭐요. <laughs>
청청시아는 아니었어요?
예?
청청시아.
아유, 시어머니 시아버지 시동생들 다섯, 아홉 식구가 살았어요.
아, 시동생이 참 많네요.
처음에. 아,
예. 아유, 모두,
팔남매 맞은데요, 뭐.
예. 아유, 많이 힘들었겠어요.
예, 없어가지고 힘들었어요.
예. 그런데 또, 내 자식도 사남매나 되고, 예.
예, 예.
아저씨는 뭐 돌아가신 지 오래됐어요?
18년 됐어요.
아휴, 혼자 고생 많이 했겠습니다.
<laughs>
예. 근데 뭐 건강도 안 좋으셔가지고,
아이고, 대수술을 세 번이나 받은 게 뭐 건강이 좋을 수가 있어요.
예, 뭐,
대수술 세 번을 받고. 지금도 이제 한갑해에 콩팥 하나 떼어내고 한 개 남은 게 그것도 하도 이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파서 약을 너무 먹어가지고요.
예,
지금 30%밖에 안 남아가지고 잘못하면 투석해야 된대요.
예. 지금 뭐 식단 관리도 하고 많이 애쓰겠습니다.
예, 먹는 거를 많이 조심하라고 병원에서 그래서 먹는 걸 많이 조심하고 있어요.
예. 뭐 또 다른 운동을 뭐 하는 거 있습니까?
게이트볼 쳐요.
예.
게이트볼.
게이트볼 오래됐어요?
예. 올해 약 21년째인가.
와이고야, 완전 선수시겠네요.
예. 아니, 선수는 아니지만 한 20년 됐어요.
예. 내일 모레가 저 단양군 생활체육인의 날 행사가 있는데 그때 혹시 선수로 나가십니까?
예, 예.
예.
28일 날.
예.
28일 날 그것도.
예. 건강에 많이 도움되죠?
예, 그래 활동을 하니까 그냥 앉았는 것보다는 좋지요, 그래도.
예. 저 뭐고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은 언제였어요?
아니, 내일 뭐 사는 게 그냥 그래 살고 있어요.
그래도 뭐 제일 뭐 추억에 남거나 즐거웠거나.
<laughs> 예. 뭐 즐거워도 모르고 그냥 뭐 농사도 조금 하고 이제 공도 치고 성당에도 다니고 그러니 이제 바쁘게 살고 있어요.
예. 예. 그래도 힘들어도 종교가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겠어요.
예.
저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까?
아, 이제 건강이나 지키고 그냥 사는 거지요. 뭐 딴 거 뭐 있어요.
예.
아들 보고 이제 건강만 지키고 사는 거예요.
예. 자식들이나 뭐 나 자신에게라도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.
뭐 하고 싶으면 뭐 애들한테 지장 안 주고 내 건강하게 살다가 양농을 안 가고 사는 게 그게 제일 바람이죠.
예. 앞으로 건강하게 남은 인생 즐겁게 살아봅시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인터뷰 응해줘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